우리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기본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봅시다. T라고 하는 이제 평행이동 어떤 이제 공식이, 이렇게 수식이 있습니다. x, y가 이동을 하는데 x 플러스 m, y 플러스 n으로 이동하는 어떤 음, 이런 식이 있다고 합시다. 자, 이것은 점 이, 일을 점 마이너스 삼, 사로 옮기는 평행이동이래요. 점, 점에서 점으로 가는 거죠. 점에서 점으로 가는 건데 이, 일이 마이너스 삼, 사로 간다. 근데 여기서 자, 문제가 세 개 나오는데 상수 m과 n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이, 일이 있고 요게 어떤 t를 통해서 요 t라는 이동을 통해서 마이너스 삼, 사로 됐어요. 자, 점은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x, y가 있는데 x 플러스 m, y 플러스 n을 했더니 마이너스 삼, 사가 되는 거죠. 즉 이, 일이 있는데 여기서 이 플러스 m 그 다음에 일 플러스 n을 했더니 요게 뭐랑 똑같다? 마이너스 삼, 사와 똑같다. 요게 마이너스 삼, 요게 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 간단하게 답은 나옵니다. 자, 이 플러스 m, 일 플러스 n 요게 마이너스 삼, 사하고 똑같으니까 이 플러스 m이 마이너스 삼일 것이고 그러면 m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이게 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n이 사가 되니까 n은 삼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와 삼이다. 이렇게 정답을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봅시다. t에 의하여, t에 의하여 요게 마이너스 오랑 삼인 거는 알아냈어요. x 마이너스 오, y 플러스 삼이죠. 그쵸? 응, 요게 똑같습니다. 요것에 의하여 원점으로 이동이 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라. 자, P라는 좌표가 있는데 x, y라고 할게요. 요게 원점 영, 영으로 간대요. 뭐에 의해서? t에 의해서. 그쵸? 그러면 x 마이너스 오, y 플러스 삼이 되는 게 영, 영이 되니까 원래 점은 뭐다? x는 요게 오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그래서 오, 마이너스 삼이 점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t에 의해서 원점으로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p는 음, 점 p의 좌표는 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인데요. 삼 번은 이제 직선이에요. 삼 번 직선입니다. 이게 점이 아니에요. 직선이 있는데 직선 요게 있습니다. 요게 있는데 t에 의하여 t, 요게 위에 있는 t에 의해서 이동이 됐대요. 어떻게? 직선 요걸로 이동이 됐대요. 그때 비씨의 값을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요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게 x, y가 x 플러스 a만큼 y 플러스 b만큼 점으로 갔다면 요게 도형으로 될 때는요, x, y가 요렇게 바뀐다고 했었습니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는 영이 는 영으로 바뀐다. 그래서 플러스 a 플러스 b를 동시에 해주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를 넣어줘야 된다. 그런 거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오, y 플러스 삼을 그대로 여기 대입하면 좋겠지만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요거 부호만 바꿔주면 되죠. 여기다가 x 플러스 by 플러스 c가 t로 되는 거죠. t에 의해 이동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x 플러스 오가 되고요. 플러스 b가 있고 y가 y 플러스 삼이 아니라 y 마이너스 삼이 돼요. y 마이너스 삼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돼서 t가 된 거죠. 그게 뭐다? 얘랑 똑같다. 그러면 요게 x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좀 공간이 없으니까 좀 협소하겠지만 약간의 암사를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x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이랑 똑같아요. x 플러스 오 플러스 비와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c는 영이랑 똑같습니다. x는 똑같으니까 제거하도록 하고 by, 여기 by밖에 없죠? 그럼 b는 마이너스 육이네요. 그쵸? b는 마이너스 육이다. 바로 구해지죠. 왜? by밖에 없잖아요. 여기 여기 마이너스 육 와이밖에 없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일 것이고, 자, 여긴 상수가 이십이에요. 그러면 여기 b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라고 살짝 적어주면 여기는 오밖에 없고 플러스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이면 플러스 십팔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 플러스 c 됩니다. 그게 이십이라네요. 그러면 여기 이십삼이니까 c가 마이너스 삼이 돼줘야 이십이 나오겠네요. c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됨을 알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우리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